마이크로비트 V2.21 코딩 교육을 시작하세요. 키트와 단품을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선택을 도와드립니다. 5위입니다. 코딩 교육을 위한 마이크로비트 개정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아이씨뱅큐와 제이펍이 함께 선보이는 이 제품을 10% 할인된 16,920원에 만나보세요. 코딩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마이크로비트 2.21 키트로 무궁무진한 창의력을 펼쳐보세요. 정품 마이크로비트 본체가 포함되어 있어 아이디어 구현이 더욱 쉬워요. 지금 바로 39,050원에 만나보시고 상상력을 현실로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BBC 마이크로비트 2.21 키트, 상상력을 펼쳐봐요. 정품 마이크로비트 본체를 포함하여 다채로운 코딩과 창작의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어요. 69,000원으로 멋진 미래를 디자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BBC 마이크로비트 V2.21 단품 벌크팩 1개, 훌륭한 교육도구를 만나보세요. 창의적인 코딩과 전자 회로 경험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27,500원의 이 놀라운 제품을 경험하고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보세요. 1위입니다. 코딩 교육을 시작하고 싶다면 마이크로비트 V2.21을 포함한 완벽한 코딩 교재 전용 키트를 만나보세요. 77,000원으로 미래를